더워! 바지장 입으니까 돼질 것 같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아, 옥산보 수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군청에서 열었나봐요. 이게 물이 며칠 동안 물을 닫아놨었는데 이거 인지하고 이제 <laughs> 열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족대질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 근데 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일단 들어가서 해봐야지, 그지? 일단 먹이도 잡을 겸 대물도 노려볼 겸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고! 가시죠 여러분. 음에서
물살 센 거 아니야? 왜?
와, 고기다. 우와,
확대 이거 우와!
우와,
확대!
우와, 저 뭐지?
봐. 그럼 쟤네 어디 있는 거야?
납자루인가? 일단 가보자. 와, 아, 얘는 너무 작아.
나도
얘는 놔줄게요. 우와!
막혀.
야, 이게 놀래지 마, 놀래지 마.
진짜? 원래 정도 아닌데?
야, 우와, 피라미.
<laughs> 원래 정도 아닌데? 얘만 남아? 그래요.
엄마 여기 들어줘.
먹이?
와, 피라미 봐. 피라미 크죠? 발견이. 납자루도 담아야겠다, 납자루. 참붕어.
저거 지렁이, 아, 뭐지?
어?
미꾸라지 같은 거, 그거 뭐지?
어디?
거기,
참종개.
뒤집어봐.
오, 종류별로 다 잡혔어요. 놔주자, 그냥. 여기 더 많을 것 같아. 우와!
밖으로 막 튀어나와.
와!
작다, 근데.
근데 피라미 같은 게 많진 않아. 다 참붕어, 납자루.
제 작다. 제, 총개.
어? 참종개 있어?
응.
아, 너무 커.
안 큰데? 그래.
잡아볼까? 참종개는 잡아가자. 낚시에 써야 되니까.
빠진 거 아니야? 어, 장갑을 웬일로 끼셨대 또.
아이씨. 참종개 잡으려고? 없어졌어. 아니. 자기야, 옆으로 끌어보자.
어?
옆으로 끌어보자, 여기.
힘들 텐데.
가. 가, 먼저 가, 먼저 가. 가, 빨리 앞으로 가야지, 당신이.
뭐야?
앞으로 가야지. 먼저, 먼저.
어?
야,
얘네 내가 보기에는 어?
다 요놈들밖에 없어.
내려오기 싫은데 내려온 것 같다.
어?
여기 내려오기 싫은데 내려온 것 같다니까. 물살이 세서.
큰 놈들이 안 보이네.
응. 여기 이렇게 여는 날이 있나?
아, 여기 많은데.
응? 보여?
자기 이쪽으로 봐봐. 봐봐.
빨리 가?
아유, 씨.
아, 요만하다.
에이, 너무 작다. 이게 비가 와서 물이 늘어서 는 게 아니라서 고기들이 올라오지 않았나 봐요, 많이.
그리고 지금 열었다며.
저번에 죽은 애들 다 떠내려갔겠다, 그지?
응.
아, 이렇게 물이 많아야 재밌어.
물고기 보여? 아예 없는데?
와, 저기 있다, 저기.
있어? 갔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우와!
크다, 여기.
<laughs> 이게 뭐야?
자꾸 막 아래로 내려갔어.
야, 피라미가, 야, 이게 말이 돼?
어, 얘네 담가야 돼. 일단 담가. 어? 어떻게? 놔줘?
이거 담아야지. 야, 이거 봐, 불거지 봐.
와, 진짜 크다.
와. <laughs> 빨리 담아, 이거 죽기 전에. 와, 엄청나다. 아, 여기.
아, 왜 이걸로 가져왔어, 이거?
올라왔고.
아니, 여기 다시 올라올 것 같아. 막 시꺼먼 게 내려갔는데. 여기 시꺼먼 게 내려갔어. 아까 이거, 어.
그치, 엄청 많이 내려갔어. 그치? 일부만 여기서 한번 물면은 다시 올라가거든, 애들이.
그냥 기다리자.
죽은 애들은 딱 떠내려갔어.
응.
다행히.
냄새가 안 나잖아.
그래, 우리 여기 쉬고 있자.
냄새가 안 나잖아. 얘네는 막 가는데 시꺼매.
그러니까. 앉아.
앉으라고?
구석으로 와야 돼.
앉고 싶진 않은데?
자, 여러분, 피라미들이 또 물살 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올라가는 모습은 안 보이네요. 지금 물이 너무 낮아. 얕다, 그지? 수문이 조금 열렸으면 좋은데 지금 비가 오는 상태가 아니고 받아놨던 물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라서 점점 이게 조금씩 줄어들 거야.
야, 흐르게.
내려오는 양이. 안 올라오네.
당신 땀이야?
땀이야. 너무 더워. 여러분, 오늘도 32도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더운데
당신 에어컨 망가진 줄 알았지. <laughs>
에어컨이 틀었는데 안 시원하더라고. 그래서 최고 최고 낮춰가지고 트니까 그때가 더 시원하더라고. 안 올라오나 보다. 가보자.
잠깐 기다려보고서.
그래, 좀 더 기다려보자 그럼. 자, 여러분 가봅시다.
물고기가 없는데? 작은 거밖에 없다. 와, 작은 거밖에 없어.
아이고, 다 작은 놈들이다.
어, 놔주자.
얘는 놔줘. 가라.
아까 걔네 안 올라오나 봐.
안 올라오네. 물이 줄어 점점.
되게 재밌었다.
아, 와, 바지장어 입으니까 죽을 맛이다 진짜. 탈진하겠어요, 탈진해.
와, 그래도 저기 물소리 들으니까 되게 시원하다.
그지? 아, 오랜만에 이렇게 옥산보 물이 이렇게 불어, 물이 늘어나니까 시원하고 기분 좋아요.
야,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네.
이게 왜 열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저기 수문을 누가 닫아놔가지고 지금 물 빼려고 열어놨을 수도 있고, 저 바로 위쪽에 다리 공사를 하거든요. 우리 동네에 큰 다리가 생겨요. 거기 공사해가지고 공사 때문에 물 빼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인위적으로 물 빼는 거라서 고기는 그렇게 올라오지 않은 것 같아요. 저쪽 수문을 더 열어놨으면 고기가 좀 올라왔을 텐데 이쪽 수문에는 큰 게 안 나오더라고. 항상 여기는 납자루, 피라미 뭐 그런 종류고, 저쪽 수문을 열어야지 큰 게 올라오는데.
잡았네. 많이 잡았네? 오, 나 그거 같아.
와,
게 있어.
어?
통게.
참종개?
어, 걔는 꼭 있네.
오, 얘 납자루 크다.
너?
아, 귀찮다.
놔줘?
응. 참종개. 가라. 응. 일로 와봐.
다 안 나온 거지?
가까이 찍어봐.
다 안 나온 거지? 아까.
보면은 엄청 많아. 안 보이지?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지금 수만 마리 있어, 여기. 그래, 넣어볼게, 한번.
안 보이는데,
납자루 큰 거 있다. 참종개 많다.
어, 이건 좀 많은데?
참종개 많아. 참종개 많아. 이거 열어야겠다, 이거.
진짜 뭐야, 씨.
열어.
여태까지 다 놔두더니.
많으니까 열어. 참종개. 참종개 많이 잡혔어.
오, 많다.
어? 아유. 참종개. 참종개. 크다.
어.
<laughs> 참종개. 어? 아, 왜 이래?
어, 다시. 없네.
난 여기 들어갔다 올게.
그래. 뭐 있어?
한 마리. 없다, 없다.
나갔나 보다.
없다.
돌고기를 잘못 골라.
잡아. 괜찮아? 자, 보세요, 여러분. 금방 줄어서 이제 물 안 내려오죠? 이쪽도 이제 금방 줄어서 물이 많이 안 내려올 거예요, 아마. 딱 타이밍이 잘 맞았어. 예. 자, 여러분, 그러면은 집으로 이동할게요.
자, 여러분 빨리. 납자루? 아, 저 얘네들이.
응, 저기.
아우, 쟤는 갔다 벌써.
아,
와, 이거 봐, 이거 겁나 크지.
진짜 크다.
아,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넣어줘.
응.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들어가, 빨리. 와, 진짜 피라미.
아, 저것 때문에 한 마리씩 넣는 거야?
지금 참종개 때문에.
응, 그래서 한 마리씩 꺼내는구나. 아니, 저것도 있잖아. 다른 거.
하긴 여기도 메기가 있어가지고 상관없는데.
다른 거 몇 마리 있네. 그거 주면 되지. 그거. 그거 먹이 줘. 저기 수족관에 있는 거.
아, 죽은 놈 메기는 죽은 거 잘 먹어.
그래?
뭐 산 것도 먹긴 먹는데 산 거보다 죽은 거 잘 먹더라고.
응.
됐어. 요거는 이제 수족관에 넣어주면 돼.
아, 이렇게 나왔구나?
자, 먹어. 먹어.
우리 있어서 안 먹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도망가, 쟤. 나중에 먹을 거야, 아마. 얘네가 죽은 사체를 기가 막히게 찾아서 먹더라고.
와, 이것도 꽤 크네.
커, 어르신이 잡아준 거고.
어떻게, 이게 자기가 잡은 거지? 큰 게 더 큰 거.
큰 게 내가 잡은 게 제일 크지.
자기 잡은 크지?
내가 누군데?
참.
대물 사냥꾼 아니야.
저거 꽤 크네, 저것도. 그니까.
자, 참종개도 꽤 많이 잡았어요. 한 8, 9마리 잡은 것 같아, 그지?
응.
요거는 미꾸라지, 제 낚시할 때 쓸 미꾸라지 저거거든요? 잡아가지고 여기 모아놓고 낚시할 때마다 가지고 와서 쓰는 거예요. 이것도 놓고 같이 넣어주면 되겠죠?
좋다. 근데 요즘 메기가 빵이 좋네.
엄청 좋아. 빠가도 내 잡아놓는 거잖아.
응.
아따, 메기 사이즈 좋다. 우리가 아직 적응이 안 됐어. 오늘 아침에 넣어놨잖아.
응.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먹이 활동을 잘 안 할 거야. 근데 이따가 우리 없다가 한참 있다 오지? 다 먹어.
얘는 수족관에 며칠 있으면 흉내 안 나지?
그치? 자, 여러분, 오늘 옥산보에 또 우연찮게 수문이 열려가지고 족대질을 해봤습니다. 아, 오랜만에 또 물이 불어가지고 족대질이 재밌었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 일요일부터 이제 장마잖아요. 장마 때는 이제 족대질만 실컷 보셔야 돼요. <laughs> 딴 게 할 게 없거든.
이제 장마가 기다려집니다. 올해 장마 비가 적당히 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이 오지도 않고 너무 안 오지도 않고 적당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요즘 기상이변으로 자꾸 이제 폭우가 내리고 막 그래가지고 걱정되긴 하는데, 올해는 좀 잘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우 더워.